초등학교 1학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벨라고요. 여러분과 함께 초등학교 1학년 2학기 수학을 함께 해보려고 해요. 네, 1학년 2학기가 벌써 시작되어서 많은 내용들은 배웠겠지만 그래도 선생님과 함께 차근차근 다시 복습하면서 같이 진행해봐요. 네, 1학년 2학기에 배우는 내용을 보니까 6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 단원은 100가지의 수, 두 번째 단원은 덧셈과 뺄셈, 세 번째 단원은 여러 가지 모양, 네 번째 단원은 덧셈과 뺄셈, 다섯 번째는 시계 보기와 규칙 찾기, 여섯 번째 단원도 덧셈과 뺄셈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아, 1학년 2학기에는 덧셈과 뺄셈이 아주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연산을 조금 연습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단원 100가지의 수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몇십이라는 거예요. 10개씩 묶음이 만약에 6개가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60이라고 쓰고 60이라고 읽고 또 다른 방법으로 예순이라고 읽어요. 읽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에 60이라는 것과 예순이라는 것 두 개 다 똑같이 읽는 방법이 된답니다. 그 다음 10개씩 7 묶음은 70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70, 70이라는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어요. 10개씩 묶음 8개는 80이라고 쓰고 80, 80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고요. 10개씩 묶음 9개는 90이라는 수를 쓰고 90, 90 하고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답니다. 아직 이 수를 읽는 것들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여러 번 반복해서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60, 60, 70, 70, 80, 80, 90, 90. 다음 바닥으로 넘어가 볼 건데 이건 복습이에요. 방금 전에 했던 것들을 스스로 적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10개씩 묶음 6개. 그럼 수는 어떻게 쓸까? 다 수를 마음속으로 적었죠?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요. 네, 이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읽는 방법은 두 가지였는데 머릿속에 떠올랐나요? 네, 떠오른 사람들은 주변을 보고 내가 큰 소리로 말해도 될 경우에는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읽는 방법 두 가지 뭐였죠?
네, 60. 첫 번째 방법은 60이었고요. 두 번째 방법은 60입니다. 60. 다음 10개씩 묶음 7개가 있다네요. 그러면 우리는 수를 뭐라고 쓸까요? 그렇죠. 이렇게 적게 됩니다. 그리고 읽는 방법 2개. 소리 내어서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은 말해주시고 조용히 해야 되는 장소라면 조금은 조용히 마음속으로 꼭 말해주기를 바래요. 네, 다 마음속으로 또는 큰 소리로 말했나요? 확인할게요. 이것은 70 또는 1흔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10개씩 묶음 8개. 수로는 이렇게 적고 읽는 방법 두 가지. 잠깐 기다릴게요. 대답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읽는다? 80 또는 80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10개씩 묶음 9개. 수로는 이렇게 적고요. 읽는 방법 두 가지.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90 또는 90이라고 읽습니다. 아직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도 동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익숙해지도록 해주세요. 다음, 우리는 99까지의 수를 가볼 거예요. 방금 전에 했던 것들을 조금 더 넓혀서 우리가 들어가 볼게요. 10개씩 묶음 6개와 낱개 2개가 있대요. 그럼 수로 어떻게 쓸까요? 그렇죠. 62. 방금 전에 선생님이 쓰면서 읽었던 그대로를 한번 적을 수 있을 거예요. 62. 그런데 우리는 읽는 방법이 두 가지였죠. 또 다른 방법으로 읽어본다면 예순 둘이라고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10개씩 묶음 7개와 낱개 5개. 수로는 다들 적고 있죠? 75가 될 것 같네요. 그대로 적어봅시다. 7, 10, 5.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읽는 것은 네, 75이라고 읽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10개씩 묶음 8개와 낱개 3개. 8개씩 묶음 8개와 낱개 3개. 수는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읽는다? 83. 또 다른 방법으로 읽는 것은 83 이렇게 읽을 수 있겠네요. 10개씩 묶음 9개 아마 낱개가 있었을 텐데 그럼 우리가 만들어 줄까요? 낱개 글자가 잘 안 보인다. 낱개 2개, 아, 안 되겠다. 낱개 2개 하면은 위에 썼던 거를 그대로 쓰게 되니까 조금 바꿔볼까요? 그러면 낱개 안 쓴 수가 뭐가 있을까? 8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98. 그러면 읽는 방법은 뭐다? 98이 될 것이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98이라고 우리가 읽게 되겠네요. 그래서 99까지의 수를 두 가지 방법으로 모두 다 읽을 수 있는 것, 그것들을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수라는 것들은 항상 규칙이 있거든요. 어떤 규칙들로 수들이 놓여져 있는지 한번 선생님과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51부터 변하는 수들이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첫 번째 화살표로 가는 방향을 한번 볼게요. 보니까 낱개의 숫자들이 하나씩 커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걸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1씩 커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반대로 이런 화살표로 갔다라고 하면 지금 낱개의 수가 하나씩 줄어드니까 1씩 커진다의 반대인 1씩 작아집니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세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방향으로 움직였을 때 보세요. 여기로 움직였을 때는 10개 묶음의 수가 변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는 10씩 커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반대로 밑에서 위로 올라온다면 10씩 커지는 것에 반대니까 10씩 작아집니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어떤 표를 보면서 그 수들의 규칙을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있는 75라는 숫자를 한번 볼게요. 75의 화살표 방향으로 가면 1이 커지고요. 지금 표시한 방향으로 가면 1이 작아지게 되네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읽는 것은 75보다 1 큰 수는 76이고요. 75보다 1 작은 수는 74입니다 하고 읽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가봤더니 99 다음에 어떤 수가 오나요? 하고 물어보고 있네요. 99보다 1 큰 수인 거죠. 1을 더하면 어떤 수가 생길까? 여러분 알고 있죠? 그래요.
100이라는 수가 여기에 있어요. 이건 수로는 100이라 쓰고 읽을 때는 이렇게 100이라는 글로 쓸 수가 있고 읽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각각의 표를 보고 그 수들의 규칙들을 찾는 거 여러분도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두 개의 수가 주어져 있을 때 어떤 것이 더 크니? 라고 물어본다고 하면 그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있는 수는요. 우리가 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 제일 먼저는요. 10개씩 묶음의 수를 제일 먼저 봐야 돼요. 첫 번째 있는 수는 10개씩 묶음에 있는 수가 다르고 두 번째 있는 애는 10개씩 묶음에 있는 수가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비교하는 방법이 달라지게 돼요. 첫 번째 10개씩 묶음이 다르다면 우리는 5와 6 중에 누가 더 크죠? 네, 6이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10개씩 묶음이 더 큰 수가 더 큰 수다. 다시 말해서 59와 62 중에서 누가 더 크다? 59와 62 중에서 62가 더 크다라는 거예요. 왜? 10개씩 묶음의 수가 더 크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라고 할 때 주인공에 따라서 읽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59가 주인공이라면 59는 62보다 작습니다 라고 읽고요. 만약에 62가 주인공이라면 62는 59보다 큽니다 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떤 것도 맞았다 틀렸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둘 다 맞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가 먼저 나왔는가에 따라서 읽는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분명히 10개씩 묶음이 같았죠. 그러면 비교하는 방법이 달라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면 낱개씩 묶음으로, 낱개씩이군요. 묶음은 아니에요. 낱개의 수로 가서 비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5와 4가 있는데 누가 더 크죠? 네, 그렇죠. 5가 더 크죠. 그러면 10개씩 묶음의 수가 같다면요. 낱개의 수가 큰 수가 더 큰 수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75와 74 중에선 75가 더 크죠. 그럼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지금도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가 있어요.
주인공이 75다라고 했을 때 75는 74보다 큽니다 라고 읽을 수 있고요. 주인공이 74라면 74는 75보다 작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이제 두 자릿수의 크기 비교하는 거 어렵지 않죠? 너무 큰 수인 9가 나왔다고 해서 그게 항상 큰 수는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19가 나와 있고 23이 나와 있다면 우리가 9가 제일 크죠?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제일 먼저 10개씩 묶음의 수를 먼저 봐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두 묶음의 수를 봤더니 1보다는 2가 더 크구나. 그래서 19보다는 23이 더 큰 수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도 스스로 수의 크기를 잘 비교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또 재미있는 것을 볼 건데 홀수와 짝수라는 거예요. 우리는 짝수라는 것은 둘씩 짝을 지을 수 있는 수를 짝수라고 불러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2, 4, 6, 8, 10 이런 수를 짝수라고 부르고요. 1, 3, 5, 7, 9와 같은 수를 홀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선생님이 방금 이야기했던 수들은 그냥 2, 4, 6, 8, 10 하고 끝이 났잖아요. 하지만 선생님이 해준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들은 아주 아주 큰 수도 홀수인지 짝수인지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아냐고요? 네, 우리는 10개씩 묶음의 수들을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이 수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비교하기 위해서 10개씩 묶음의 수는 안 보고요. 낱개의 수만 봐도 홀수인지 짝수인지 알 수가 있어요. 낱개의 수가 2, 4, 6, 8 또는 0 하고 끝이 났다면 우리는 그런 수를 짝수라고 부르고요. 1, 3, 5, 7, 9 하고 낱개의 수가 있다면 그런 수를 홀수라고 부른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거죠.
만약에 바나나가 5개가 있다. 그런데 친구 둘이서 똑같이 짝지어서 나눠 먹을 수 있을까? 그러면 우리는 짝지을 수 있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5개는 1, 3, 5 안에 있죠. 그래서 나눠 먹을 수가 없어요. 한 개가 남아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또 우리가 12개가 사탕이 있어요. 형이랑 나랑 똑같이 나누어서 먹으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짝수여야 하잖아요. 그게 12개를 똑같이 나눠 먹을 수 있을까 하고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가 12개는 짝수인지 홀수인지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때 10의 자릿수인 1은 신경 쓰지 않고 2만 신경 쓰면 된다는 거예요. 2는 1, 3, 5, 7, 9에 없죠. 2, 4, 6, 8, 0에 있어요. 다시 말해서 12개는 짝수고 형과 나가 똑같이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두 자릿수를 배우지만 사실은 훨씬 훨씬 큰 수들도 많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아주 큰 수들도 홀수인지 짝수인지 우리가 이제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부모님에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주변에 있는 수를 보고 저 수는 짝수예요. 저 수는 홀수예요. 엄청 큰 수여도 상관없어요. 왜? 우리는 낱개의 제일 끝에 있는 낱개의 수만 보면 되거든요. 그 수를 가지고 홀수인지 짝수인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나요? 네, 다음 시간에는 꼭 한 번은 부모님과 이야기해보고 만나도록 해요. 오늘은요, 99까지의 수를 쓰고 읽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어요. 다양한 방법이 있었죠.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두 가지 방법 모두 익숙해져서 어떤 수를 보면 두 가지 방법으로 모두 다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규칙들을 보게 되면, 규칙이 있는 수들을 보게 되면 어떤 자릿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서 낱개의 수가 얼마나 변하는지, 또는 10개씩 묶음의 자릿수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그 규칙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한번 해보기로 했던 홀수와 짝수를 알 수 있게 되었죠. 오늘은 이런 내용들을 배웠고요. 여러분이 다음 시간까지는 문제도 풀어보고 재미있게 부모님과 이야기도 한 다음에 만났으면 좋겠어요. 오늘 강의 즐겁게 들어줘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